완연한 가을, 풍성한 계절인 가을이 왔는데요. 여기에서 완연의 정확한 의미는 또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한자의 깨알재미에서는요, 정말 완연한 가을을 맞아 여기서 또 완연의 의미는 무엇일까 궁금하실 것도 같아서요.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오랜 옛날부터 가을은 계절 중에서 가장 풍성하고 넉넉했던 시기였잖아요. 고로 이 가을이 일 년을 대표하기도 하는데요. 이 가을하면 또 떠오르는 성어들은 무엇이 있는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완연은 어떤 한자를 품고 있을까요? 엄청나게 뜨거운 여름을 보내고 지금은 완연한 가을이 되었잖아요. 여기에서의 완연, 아, 한번 제가 퀴즈로 내보겠습니다. 보기 세 개를 드려볼게요. 완연이라는 음으로 읽는 한자들입니다. 일, 이, 삼 번 다 완연인데요. 어, 의미는 다 다르겠죠? 완연한 가을 할 때 완연은 과연 무엇일까요? 우선 첫 번째 완연은요, 뚜렷할 완에 그럴 연자입니다. 아, 뚜렷하게 그렇다. 아, 이런 의미가 있고요. 두 번째 완연은요, 완전할 완에 그럴 연. 아, 완전히 그렇다라는 의미고요. 세 번째 완연은요, 벌레 충자가 다 들어가 있죠. 꿈틀거릴 완에 구불구불 길 연자로요. 아, 완연한 가을의 정답, 완연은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일 번 뚜렷할 완의 그럴 연인데요. 여기서 뚜렷할 완이라고도 하지만 그야말로 완연할 완, 그러니까 완연하다라는 건 이미 뚜렷하다 이런 뜻이 담겨져 있겠네요. 그리고 이 번 완전할 완이 들어간 이 완연은요, 뭔가 정말 부족함 없이 완벽하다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어, 꿈틀거릴 완이 들어간 이 완연은요, 뭐 벌레 따위가 꿈틀거리듯 길게 뻗어있는 모양을 뜻합니다. 고로 완연한 가을의 완연은 일 번 뚜렷한 완자가 들어간 그 완연이 되겠습니다. 그 완연한 가을 속의 완연은요, 이런 뜻이죠. 명백하다, 명명백백하다, 확실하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그럼 완연한 가을은 이제 가을이 되려나 봐 이런 게 아니라 이미 이제 확실한 가을을 느낄 수 있을 때, 그럴 때 쓸 수 있겠지요. 고로 눈에 보이는 것처럼 아주 뭔가 현상이 뚜렷할 때 쓰게 됩니다. 그리고요, 모양이 서로 비슷할 때도 이 완연이라는 단어를 쓰게 되네요. 완연한 가을 충분히 충만히 느끼시길 응원드립니다. 저는요, 가을하면 요 일엽지추 요 성어가 떠오르는데요. 우리가 이제 가을 시작될 때, 아, 떨어지는 낙엽 하나만 봐도 아, 가을이 왔나 보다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것처럼요. 또 가을하면 떠오르는 성어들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엽지추에 이어서 이 추풍낙엽도 떠오릅니다. 한자 그대로 가을바람에 떨어지는 나뭇잎이라는 뜻이 있지만요. 속뜻은 어떤 형세나 세력이 갑자기 기울어지거나 형세나 판국 따위가 어, 이렇게 저물고 시듬을 이르는 말이 바로 추풍낙엽입니다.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가을은 독서의 계절이잖아요. 독서하면 또 가을을 떠올리는 성어가 바로 이 등화가친입니다. 힘든 농사일을 마치고 좀 쉴 수 있는 계절이잖아요. 고로 등화가친은 등불을 가까이 할 수 있다, 이러한 뜻으로요. 가을밤 상쾌하여서 날씨가 그 어느 때보다 조, 좋은데요. 독서하기 참 좋은 때를 이르는 말입니다. 우리나라가요, 노벨문학상을 받았는데요. 아, 정말 독서를 안 하는 나라에서 노벨문학상을 받았다, 이러한 평들도 많습니다. 해마다 독서 인구가 뚝뚝 떨어진다고 하는데요. 읽는 사회에서 보는 사회로 바뀐 이유도 있지만 우리의 뭐 입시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가을 책과 좀 더 친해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추구 속의 한 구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엽상전락 춘화우후홍. 가을잎은 서리 앞에서 떨어지고 봄꽃은 비온 뒤에 더 붉어진다. 이러한 내용으로요. 어, 가을비가 내리고 있는데 잎들이 더 우수수 떨어질 것 같네요. 오늘 마무리는요, 도종환 선생님의 단풍 드는 날, 이 시가 어떨까 합니다. 버려야 할 것이 무엇인지 아는 순간부터 나무는 가장 아름답게 불탄다. 제 삶의 이유였던 것, 제 몸의 전부였던 것, 아낌없이 버리기로 결심하면서 나무는 생의 절정에 선다. 방하착. 제가 키워온 그러나 이제는 무거워진 제 몸 하나씩 내려놓으면서 가장 황홀한 빛깔로 우리도 물드는 날. 너무나 아름다운 시인데요. 나무처럼 우리도 이렇게 짊어지고 있었던 것, 나의 소중한 것도 가끔은 내려놓아야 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방하착, 내려놓아라. 이 의미도 함께 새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한자의 깨알재미 어떠셨나요? 아, 완연한 가을에 이렇게 가을을 떠올릴 성어들 함께 나눠보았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으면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아, 가끔은 이 방하착 내려놓아라 이 세 글자 떠올려도 좋을 것 같습니다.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가을 보내세요.